경기도 다중이용시설 불법 촬영 예방 조례안으로 씨씨티비 해킹과 공중화장실 불법 촬영 예방을 위한 사업 근거 마련. 아이씨. 근데 씨씨티비를 어떻게 해킹한다는 거야?
별일 없지?
별일 있었으면 네가 천하태평 사이드 까고 있겠냐?
그래서 말인데 여기 상황이 안 좋아서 며칠만 더 해주라.
아, 나 바쁜데. 몇, 며칠?
이, 삼 일. 이, 삼 일이면 충분해.
나, 나 진짜 바쁜데. 너니까 해주는 거야. 이왕 쉬는 거 푹 쉬다 와.
하루에 팔십인데 어떻게 푹 쉬냐?
그러면 좀 깎아줄게.
얼마나?
하루에 오십? 뭐 아니면 이십만 원?
하루에 이십? 다른 말 하기 없기다.
알았어, 푹 쉬어.
아, 전화 끊고 박지희원한테 전화해봐. 나랑 완전 앙숙인데 갑자기 전화가 왔어.
왜?
안 봐서 모르지? 너 뭐 걔랑 싸우거나 사고 친 거 없지?
없어! 어, 없는데? 전혀! 잘 지내는데?
전화번호 바꿨다 그러고 바쁘니까 말 길게 하지 말라고 하고 끊어. 알았지?
음. 아, 그러니까 반려견이나 아이들이 보는 방범용 아이피 씨씨티비는 핸드폰으로 편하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해킹을 당하면 그냥 공용 씨씨티비가 되는 겁니다.
와, 진짜요?
이런 것들은 정말 프로가 아니더라도 간단한 프로그램 가지고도 해킹이 쉽게 되는 것들이에요. 자, 은밀한 사생활 같은 경우에는 한번 노출되면 영원히 가는 주홍글씨 같은 거예요. 자, 이거 보시고요. 자, 꼭 불법 촬영 예방 조례안에는 도민들이 사생활 보호뿐만 아니라 노출되었을 때 삭제 비용이나 방법에 관한 지원들도 들어가면 더 좋겠죠.
아, 그렇겠네요.
야, 너 미쳤냐? 돌았어? 너 올라가면 가만히 안 둔다.
뭐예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저 사진은 인터넷상에서 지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거 그냥 사진이 아니라 신문기사니까 그 신문사에 전화해서 사진을 지워달라고 해도 이미 퍼진 사진이라 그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은 사진 한번 찍히면 끝이에요. 돌이킬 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그거 게임한 거였잖아요. 게임한 것처럼 보이고 뭐 사심 들어가고 그런 건 아니었잖아요.
사심 있었죠? 아니, 경기 이기고 싶은 사심. 제가 또 <laughs> 한승구역 하거든요. 근데 출출한데 라면 한 그릇 하실래요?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온다고요?
아니, 배가 고파서.
농담이에요? 아니면 진짜 사심 들어간 거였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라면을 진짜 좋아해서.
저도 라면 좋아하는데 이건 통했네요.
다행이네요.
뭐가 다행이에요.
그냥.
가요! 여기 밑에 제가 잘하는 라면 가게 하나 있어요.
옷 챙기세요.
감, 갑니다!
진짜 신기해.
뭐가요?
아무리 마인드 컨트롤을 한다고 해도 행동 말투까지 완전 다른 사람 된 거 알아요?
저도 힘들어요. 의원 배지 달면서 이런 제 자신을 숨기고 살아야 하는 게.
그렇죠. 여긴 정치판이니까. 다들 겉으로 웃고 있어도 속에 칼이 있는지 독이 있는지도 모르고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적이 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정치 싫어요. 정치인도 싫고.
거짓말. 우희진 의원이 얼마나 권력욕이 강한데. 이거 다 거짓말이죠?
내가 그랬나?
우리 약속 하나 합시다.
뭐요?
적어도 우리끼리 이렇게 라면 먹을 때는 거짓말하지 않기.
우와, 비주얼 끝장! 맛있겠다! <laughs> 우와, 이거 완전 존맛해.
너무 솔직한 거 아니에요?
다음에 제가 아는 라면집에 가요. 거기 라면 또 진짜 완전 존맛.
어딘데요?
알면 재미없어요. <laughs>
좋아요. 같이 가요. 근데 진짜 어딘데요?